안녕하세요. 왜 그런 거 자꾸 어색해하냐고. 가자, 주원아. 주원아, 가자. 고고. 이거 주원이가 누를 거야? 눌러봐. 오샤, 키가 많이 컸어. 주원아, 주원 일로 와. 엄마 뒤로 와. 옳지. 기다리는 거야. 대기하는 거야. 응? 왜? 어색하대, 아빠. 우리 촬영 중이야. 출발!
음, 결혼식 왔어, 주원아.
주원 데리고 있어? 여기 예뻐요? 어때요? 예뻐요? 어, 그렇구나. 여기 어때? 하나, 둘. 주원아, 협조해줘. 하나, 둘, 셋. 주원아, 아빠 보여. 뿌이. 뿌이 해줘, 뿌이. 엄마 것도 다 뺄 거야? 엄마 들고 있어, 가방에. 엄마 집에 있는 거.
결혼식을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사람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이 깎아서 신랑님 이쪽으로 살짝 내주시고요. 자, 두 분 손 한번 잡아볼게요, 이번에. 네, 그냥 손 잡아볼게요. 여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출동이다. 아들, 출동. 오늘 출동이야. 고고, 고고. <laughs> 오늘 어디 갈 거야? 할머니 집에 갈 거지? 할머니 집에 가서 모모도 보자. 알았지? 고고! 어? 어? 가십시오. 주원아, 응?
촬영만 시작되면 엄마 목소리가 바뀝니다.
주원아, 주원아, 여기 와봐. 하이파이브. 왜 안 해, 왜? 아이, 도리, 도리, 도리. 왜 안 해? 하이파이브. 아우, 아우, 아우,
아이고, 아이고, 옷을 얇게 입었네. 안녕하세요. 응? 주원아, 손짓하지 말고 할머니 해봐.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니, 내가 유튜브 올려서 그 하나 봤잖아.
아이고 씨, 야 그거 보다가 지루해서 잠 자겠다.
아, 그래? 지루했어?
에이, 그거는 아니, 너는 재밌고 우리는 또 이제 다, 우리는 다르지.
엄청 재밌었는데 우리는?
그렇지만 그 다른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본다고 생각할 때 간결하게 간결하게 끝나야지.
아, 그래? 재미없었어?
그걸 그렇게 직 늘어가지고는 뭐 누구 보라고 할 것도 아니지만, 어?
아니, 그렇게 아니, 원래 아니
그리고 왜 그렇게 빼야지.
대사를 봐야지, 대사를.
아, 대사가 보여?
에휴.
글씨라고 꽁 꽁알만하게 나오는 게.
아, 글씨를 알았어. 글씨를 키울게. 아, 피드백을 줘야지. 열심히 바꾸지. 할아버지는 좀 구부려야 되는데. <laughs> 우. 아따, 팔 빠진디.
힘이 얼마나
지가 이렇게 팔로 이렇게 드네.
그러니까 어깨에 힘을 딱 줘.
아, 아, 그러네. 근데 방향 조절 잘해야 돼. 아! 떨어지지 마! 나 떨어뜨리면 안 돼. 이상하다고, 느낌이 뭔가 <laughs> 엄청 이상하다고.
<laughs>
어? 애들용에 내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거 마치 뭘.
아니, 그렇지. 이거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탄대. 엄마도 탈 수 있어.
아, 미쳤어. 내 치매 걸렸는 줄 알아.
<laughs> <laughs> 재밌다. 주원아, 어때? 재밌어요? 우와, 엄마랑 같이 타니까 좋지? 야, 다음부터 아빠 보고 밀라 그러고 우리 둘이 타고 다니자.
태워달라고 하겠다.
야, 멋지다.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엉덩이 발사. 엉덩이.
라이프, 라이프.
주원아, 잘 먹었어요? 주원이 잘 먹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앉으세요. 앉아. 말도 안 듣고. 앉아. 아, 앉아. 슝슝. 슝. 내려왔다. 에, 에, 에. 또 가, 또 가. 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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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꺄. 야. 야.